김국진입니다. 오늘 8월 2일이에요. 지금 에어컨 킬까?
괜찮아요.
응? 나는 더워요. 여기 막 이 화면에서 뒤에서 열기가 팍 나와. 응? 아니 내가 알아서 할게. 응? 아, 근데 땀도 좀 나고 그래야지. 응? 응. 자, 이거 똑같은 아까 이게 한국첨단소재인데 이거 아까는 좀 확대해서 그린 거고 이건 좀 줄인 거예요. 자, 여기 최근에 한 두세 달 전에 유라클이라는 종목이 있었어. 이렇게 가는 이거와 비슷하게 가는 종목들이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이 많아. 자, 이 유라클이라는 종목은 여기서 이렇게 전고점처럼 이렇게 올라오더니 쭉 빠져요. 자, 그런데 여기 이상한 여기서 한 행동을 여기서 또 비슷하게 했어. 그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박스권이야. 그죠? 응?
네.
이거하고 이거하고 똑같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또 다음 보겠지만 여기서 살살 올라와. 그런데 요게 윗꼬리 이 영망치형 음봉. 그런데 여기서 정배열이 날려고 그래. 그리고 이 박스권을 돌파하고 정배열 초입, 정배열을 만들려는 그런 자리가 여기가 시도 자리야. 그죠? 여기는 정배열이 만들어지려는 이게 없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치료 보니까 그래. 그죠? 자, 이게 상한가는 아니지만 이게 이렇게 한 28% 이게 상한가 찍고 내려왔을 수도 있어. 상한가, 바닥에서 첫 상한가, 그거를 예의주시를 해야 돼. 그게 가장 핵심이야. 주식은 그 바닥에서 첫 상한가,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게 기준봉이고 거기가 거래량이 터지고 거기서 가짜인 경우도 많지만 거기서 진짜를 만나면 대박이 나는 거예요. 자, 만약에 이것도 바닥에서 저것도 상한가지만 여기서 제대로 상한가 여기서 들어왔, 여기서 만약에 따라 들어갔다. 안 팔았다. 한 달 만에, 한 달도 안 돼서 1억이 10억 되는 거야. 응? 그러고 여기도 이것도 상한가라고 치자고. 올라왔어. 전고점을 돌파하려, 저후위를 돌파할 정배열이 날려는 시도자리. 시도자리, 정배열 초입자리, 전고점을 돌파할 그 자리. 이런 행위를 하는 끼가 있는 종목 여기다가 배팅을 했어 봐. 이거 영망치형 음봉이고 세력의 고난도 개미털기 이거랑 이런 것들이 똑같은 거예요. 이거랑 이거랑 어떻게 똑같지 않지만 사실 원리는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카톡방에 여기 친구들, 우리 책을 산 사람들은 이렇게 여기다 줬어요. 유튜브 저 카톡방에다가 유튜브도 찍었어. 찾으면 있어. 여기를 알려준다고. 그러고 남들은, 다른 리딩방들은 이런 것들을 노출을 안 해. 전화하면 알려줄게. 전화하면 돈 주면 알려줄게. 이러잖아. 그죠? 저는 한비자 철학을 고수합니다. 남한테 먼저 내 것을 줘. 내가 이익을 하게 돈 벌게 해줘. 그 사람들이 알아서 좀 주게 돼 있고, 그 사람들이 진짜 돈을 많이 벌고 싶으면 알아서 찾아와. 근데 와라와라 해가지고 무슨 애입니까? 사탕 발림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속아요? 저는 그냥 내 것을 먼저 다 내주는 스타일이야. 자, 여기서 여기 갔는데 상한가가 3방 연속 갔어요. 이게 한 150% 됩니다. 여기서부터 한 200% 됩니다. 1억이 3억이 되는 거야. 여기서만 샀으면. 그리고 이런 데는 비중을 아무리 1억, 2억을 있는 걸 다 질러도 상관이 없는 자리야. 그리고 여기도 사람들한테 유튜브도 찍고, 이 한국 첨단 소재는 유튜브 엄청 찍었어요, 내가. 다른 거하고 얘를 비교해서. 완전히 교본이야, 교본. 이거 죽이는 겁니다, 이거. 그래서 이거 보니까 내가 이거 비슷해서 이렇게 좀 서로 비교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앞으로 이런 것들을 내가 많이 소개할 거고, 앞으로 정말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전화 주시고 따라오고 뭐 자주 강의를 들어서 오시면 매주 강의 들으면 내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따 결과 오늘 강의한 거 듣고 상한가 3개, 5개 이렇게 나옵니다. 요번 오늘 강의한 거 가지고 다음 주 가서 사진 찍어서 확인해 봐. 내가 거짓말 하나. 자, 그러고요. 요 책 속에 책을 팔고 있어요, 요새. 책 좀 많이 팔았어요. 근데 요새 주문이 잘 안 와. 뭐 하루에 한두 개, 응? 하루에 10권씩 팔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책값 10만 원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오. 여러분들이 이 책을 주문해 주시면 이 책값에 50배를 벌게 해줄 자신이 있어. 종목을 하나 줄게. 그리고 일주일간 카톡방에 넣어줄게.
이 책은 서점에 없어. 그렇지만 내가 정말 이런 지금 이렇게 강의하는 것들이 여기에 다 들어있어. 그동안 1년 동안 강의 내용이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 응? 여러분이 이 책만 보고도 한 10개 패턴, 정말 중요 패턴, 상승 패턴, 이런 것들 하나만 잡아낼 수 있어도 그 여러분의 주식 계좌가 이 10만 원이 아깝지 않고 수십억 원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주문 바랍니다. 응? 자, 김국진입니다. 전화 주시고 여러분 휴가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강의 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